얼마나 약간 관종스럽습니까?
항상 올리면 대부분 보정 뭘로 하셨나요? 필터 뭐 쓰세요? 하는데
카메라 종류 챙기고 배터리 챙기고 의상 준비하고 일정 짜고 <laughs>
수익이라든지 이런 건 자동으로 따라오게 되는 거고, 내가 그걸 쫓아가게 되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하는 것과 여행 기록하는 것을 좋아하는 여행블로거 세도르입니다.
여행 콘텐츠를 만드는 여행 크리에이터 이슬비입니다.
여행 콘텐츠 제작을 하고 있는 에디터이자 블로거 수블리입니다.
여행과 사진을 좋아해서 해외로 많이 여행을 다니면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 온에어라고 합니다.
특정한 컨셉을 미리 생각하고 가는 것도 있고 이번에 갈 때도 제목부터 <laughs> 생각하고 갔어요. 그래서 뭐 앨리스 공주가 되어 디즈니 다녀온 후기 뭐 이렇게 올려야지 하고 <laughs> 아예 옷을 주문할 때부터 <laughs> 생각했어요. 반응이 좋을 거라고는 미리 생각을 했는데요. 얼마나 약간 관종스럽습니까? <laughs> 근데 실제로도 되게 다들 엄마랑 같이 하는 건 생각을 잘 못하잖아요. 근데 엄마도 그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콘텐츠는 대부분 짜놓는 편이에요. 내가 맛집 편 포스팅을 올려야겠다 하면은 제가 다녀온 맛집들 이렇게 묻고, 오늘은 뭐 타임스퀘어 주변에 쇼핑몰 리뷰를 써야겠다 혹은 뭐 리뷰를 올려야겠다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촬영을 좀 해오는 편이고,
많이 홍보가 들어간 곳을 사실 가보고 진짜 이게 좀 부풀려졌는지 아닌지를 좀 많이 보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여행을 가는 것 자체가 되게 시간을 쪼개고 쪼개고 돈을 모아서 가는 건데 그 홍보에 속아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저는 보는 것 같아요. 단순히 여행을 가는 게 아니니까 제가 하는 일이. 근데 이건 모든 분들한테 아마 물어보셔도 똑같을 건 게 다들 투잡, 쓰리잡을 다 하고 계세요. 실제로 여행하는 일로 막 먹고 그러니까 뭐 먹을 정도는 돼요. 근데 <laughs> 이제 집세를 낼 정도까지는 안 되니까 네, 다들 투잡이나 쓰리잡을 하고 계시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즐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직업이든 간에 내가 좋아해야지만 그거를 진짜 즐기면서 포기를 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게 힘들고 부담이 되는 순간, 일로 느껴지는 순간 이제 하기 싫어지니까 내가 그냥 아무 대가 바라지 말고 계속 즐기다 보면은 수익이라든지 이런 건 자동으로 따라오게 되는 거고, 내가 그걸 쫓아가게 되면은 힘들어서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게 수평, 수직. 사실 이것만 잘 맞춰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욕심내고 이 사람을 사이드에 보내고 살짝 틀고 막 이럴 게 없는 게 수평, 수직을 맞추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도 찍어볼까 싶어지는 거라서 그게 가장 기본인 것 같고요. 항상 올리면 대부분 보정 뭘로 하셨나요? 필터 뭐 쓰세요? 하는데 가장 최고는 라이트룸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대부분 다 사진 예쁜 분들은 라이트룸을 쓰고 있고 원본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사진의 완성은 보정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보정하는 방법을 조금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이트룸 쓰시는 방법.
미리 그 여행지 사진을 찾아보면 그곳의 분위기가 어떤지 색감이 어떤지 다 볼 수 있잖아요, 요즘은. 거기에 어울리는 옷을 각자 챙겨 입고 뭐 톤을 맞춘다든가 아니면 뭐 컬러 하나를 맞춰서 여기는 빨간색이 어울려 이러면은 누구는 빨간 신발을 신고 누구는 빨간 티를 입고 이런 식으로 해서 풀 샷으로 잡았을 때 서로 어우러지게 너무 티나지 않는 커플로 여행 사진이. <laughs>
후보정, 그러니까 촬영을 한 결과물을 한 번 더 내 그 느낌에 맞춰서 색을 만진다든지 편집을 하는데 시간을 좀 쓰는 편이고요. 그리고 좋은 그런 인사이트를 좀 얻기 위해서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타임스퀘어 사진이라고 다 똑같지 않을 테니까 좀 찾아봐서 아, 이 작가는 이렇게 찍었구나, 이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인증샷을 남겼구나 하는 걸 좀 참고하는 편이고, 많이 찍고 <laughs> 많이 찍고 많이 찍고 많이 찍고, 그리고 컨셉을 좀 정하고 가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여행이 맛집 투어다 하면은 음식 사진을 완전 그렇게 열심히 좀 찍어오는 편이고, 뭐 혼자 하는 여행이다 하면은 뭐 멀리서 셀프로 담을 수 있는 화각이 넓은 카메라를 이용하는.
많이 찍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많이 찍어보고 내가 어떤 게 부족한지 알아야 그걸 또 이제 찾아보고 내 걸로 만들기 때문에 한 번씩 그냥 여행할 때만 가방에서 꺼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매일 출근하면서 요즘에 이제 워낙 컴팩트한 카메라 많잖아요. 아무거나 이렇게 하루에 한 컷씩 찍어보면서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실력이 조금씩 늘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가기 전에 늘 고민을 하는 게 예쁜 사진 포인트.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사람들한테 소개를 하는 거고 가지고 있는 지금 타겟층 자체가 20대에서 30대예요. 그래서 20대, 30대들이 주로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예쁜 곳, 뭐 음식이 맛있지만 또 예쁜 곳, <laughs> 그런 곳이기 때문에 만약에 갔는데 별로라면 이걸 대체할 수 있는 곳이 또 있을까? 라는 걸 좀 보기도 하고 실제로 별로라는 말이 많이 들리면 저는 가지 않아요. 굳이 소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좋은 곳을 더 좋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한 나라를 가도 되게 여러 도시를 <laughs> 둘러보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비행기표 하나를 사서 뻥을 뽑자 주의여서 근교 투어 같은 거 많이 하고, 홍콩에서 뭐 마카오를 간다든지 캐나다 가서 토론토 갔다가 퀘벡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깝게 이동할 때는 10만 원 내외고 버스로도 5만 원 아니면은 보통 갈 수 있더라고요.
지도를 봐서 구획을 나누는 게 일정을 좀 효율적으로 짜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어서 업타운, 미드타운, 다운타운 있으면 업타운에서 다운타운까지 있는 유명한 스팟을 하루에 다 도는 거는 비효율적인 루트거든요. 그래서 3일의 일정을 하루씩 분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돌면 대충 스팟도 내가 정해서 또 효율적으로 돌기 괜찮았고요. 저는 여행 일정을 짤 때 SNS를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알찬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는 네이버 블로그에 검색을 하고 다음은 instagram 검색을 많이 해요. 근데 instagram에 뭐 뉴욕 여행 뭐 이런 식으로 치면 최근에 업로드한 순서대로 게시글을 또 볼 수 있거든요. 그때 보면은 날씨 보기가 정말 <laughs> 좋아요. 사람들 옷 입고 있는 거 참고하기에도 괜찮고 할로윈이나 좀 큼지막한 그런 것들은 미리 생각을 하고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카메라 종류 챙기고 배터리 챙기고 <laughs> 의상 준비하고 일정 짜고. <laughs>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여행지에 대해서 알아봐요. 그래서 처음 가는 곳, 뭐 아이슬란드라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2달 전부터 계속 공부를 했었어요. 코스라든지 가면은 어떤 걸 봐야 되고 또 날씨는 어떨지 기후는 어떨지 뭐 이런 걸 다 체크를 하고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도 미리 다운로드 받아놓고 알아둔 상태로 가면은 현지에서 좀 더 많이 볼 수 있고 알게 되는 것 같아요.